네, 안녕하세요. 딸기예요. 저 오늘 또 어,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. 음, 그 푹신액, 푹신액, 푹신액 좀 있잖아요. 그거를 오늘은 짜잔, 짠, 이게 푹신액점이에요. 이거를 한번 만드는 건 아니고요. 소개만 할 거예요. 되게 느낌 완전 좋아요. 얘. 얘 이름은요, 몽실몽실 구름 액괴, 에, 액점. 몽실몽실 구름 액점이에요. 아이고. 거치대가 있어서 어, 잘 넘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른 거치대로 할까요? 근데 다른 거치대로 하면은 다른 밖에 있는 것들이 다 보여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그나마 다른 거치대보다 나은 것 같아요. 얘는 어, 만드는 방법을 까먹어서 아쉽게도 그래서 만드는 영상은 없어요, 오늘. 근데, 근데 되게 느낌이 개꿀이네요. 이제 이제부터는 얼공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얼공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손만 보이게 할 거예요. 되게 푹신푹신하고 이 색깔이 연한 하늘색인데 지금 화면에서는 별로 연하게 안 보이거든요. 근데 내, 느낌이 되게 개꿀이네요. 랩도 완전 잘 돼요. 얘가 제 인생 액점이에요. 얘가 제일 좋아요. 액점, 액괴 액점 중에 얘가 제일 좋아요. 인생 액점이에요.
되게 느낌 개꿀이고, 아 진짜 아쉽게도 만드는 방법 없어요. 어떻게 만들었는지 다 까먹었어. 제가 옛날에 딸기 마시멜로 그 액괴, 액, 아니 액점 그거 만든 영상 올렸는데 그거 한번 만들어 보셨나요? 느낌 짱! 만들었으면 느낌 짱이겠, 느낌 짱이죠? 그 편집, 제가 편집을 왜, 편집을 왜 안 하냐면요. 어, 막, 다른, 다른 분들 영상 보니까, 다른 분들이 얼공하면서 막 액괴를 만드는데, 액괴를 만드는데, 막, 얼공하지 말고 손만 보이게 하고, 편, 손만 보이게 하고 편집 안 해도 된다고 막 그러셔서, 저도 그냥 손만 보이게 하고 편집 안 하려고요. 귀찮아서, 절대 귀찮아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. 네, 다시 통에 넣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넣고 왔는데요. 네, 딸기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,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. 바이바이.